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닉네임이 중1 프로, 진짜 실제로 중학교 1학년이라고 하시는데 자기소개 아빠 계정으로 하는 중학교 1학년입니다. 야, 근데 이거 진짜 중학생들은 저기 저 교과서 같은 거 물어보면 되나? 아, 근데 진짜 중1 맞나요? 어디 학교? 아, 2007년 4월 11일생. 오, 야, 저렇게 구체적으로 말하기 힘든데? 자, 일단은 이분이랑 한번 1대1 한번 붙어볼게요. 어느 정도 하는지. 중학교 1학년인데 라이센스가 프로 등급. 굉장히 이거 쉽지 않은 건데. 어우, 이 클럽명 수줍. 예, 처음 듣는 클럽인데. <laughs> 야, 이거 패션만 딱 보면 그 리그 선수요. 아니, 14살하고 싸우는 게 아니고 같이 놀아주는 거지. 뭘 싸워. 왜 언제 싸워. 그냥 같이 놀아주는 거지. 저 삼촌이 조카 데리고 놀아주는 거라고 보면 돼. 2007년에 태어났는데, 아, 라이더 생성일이 2007년이에요. 저 사람은? 아, 그러면 아버지께서 카트라이더를 하면서 그 아이를 가지셨네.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서, 아, 내 아들은 카트라이더 프로 선수를 시켜야겠다, 이렇게 된 거지. 아, 근데 빌리지 고가 가지고는 실력 판단이 어렵기 때문에 약간 어려움 해봐야 돼. 그 요즘에 그 1교시 몇 시에 시작하죠? 나 때는 8시에 시작해가지고, 아, 8시 45분. 저렇게까지 구체적으로 말하는 거 보면 진짜 맞아요. 중학생, 중학교 1학년 맞아. 저렇게 구체적으로 말할 수가 없어. 다, 잠깐만. 공통된 말이 지금 9시 10분에 시작된다고 하는데 8시 45분이면 뭐 어디, 뭐지? 뭐 하시는 분이지? <laughs> 아, 근데 학교마다 다르겠지. 와, 이거 잘한다, 근데. 나 이거 뭔가 방심했다간 질 것 같은데? 야, 집중을 해야 돼, 이거. 와, 잘한다. 와, 야, 베타 53초야. 아, 마왕 프로는 이게 사실로 밝혀졌네.
아, 시청자분께서 중학교 1학년인데 8시 45분이다. 봐봐, 이거 학교마다 달라. 와, 근데 개 잘해. 저분은 이제 게임 조금만 열심히 하시면 무조건 선수까지는 되겠는데? 요즘 어린 나이에 저 정도 하는 애가 없어가지고. 와, 야, 기록도 봐봐. 내가 뺏겼는데 기록을 46초네. 야, 근데 역시 프로 등급답게 어려운 트랙을 하네. 고금 구름의 엮고 이런 거 잘 안 하거든. 진짜 그 본인 실력에 좀 자신 있는 사람이 이런 트랙을 한단 말이에요. 야, 근데 중학교 1학년이면 이 시간까지 게임하고 있으면 저 부모님이 뭘 안 하시나? 아, 주말. 주말이라도 한 10시 넘어가면 중학교 1학년이면 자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요즘에 안 그러나? 아, 여기 <laughs> 여긴 2020년이다. 미안하다. 나 때는 2010년도여가지고. 아, 이게 세상이 많이 변했네. 나 때는 저 어린이들 다 10시 되면 자야 됐거든. 아, 혹시 그 늦은 시간인데 부모님이 뭐라 안 하십니까? 아, 11시까지 한다. 아, 그 시간이 정해져 있나 보네. 아, 연습 시간이 그렇게 많지도 않을 텐데 확실히 재능충 같은데? 와, 야, 이 라인을, 와. 야, 이분은 저 마왕 프로가 아니고 저 보물 프로까지도 쉽게 깨실 그런 실력이요. 라인만 봐도 딱 알아. 와우! 와우!
냉정한 척하고 있지만 중학생 친구분께 몸싸움 개발려서 빡친 상태죠.
<laughs> 아, 그걸 들켜버렸네? 아, 따. 와, 진짜 잘한다. 야, 씨.
카트의 미래가 밝다 진짜.
중학생을 상대로 진심을 꺼내드는 못난 어른 30세 이중선.
<laughs> 아, 왜 그러냐. 아니, 져버리면 자꾸 무슨, 아, 지면 욕하고 이기면 뭐라 그러고. <laughs> 아, 저기요, 아동학대라니요. 아, 같이 놀아주는 건데 아동학대라니요. 아하. 와, 나랑 16살 차이라니까. 와, 내가 왜 이렇게 늙어 보이지 갑자기? 아, 늙은 건가 실제로? <laughs> 야, 근데 진짜 카트라이더 미래가 밝다. 이런 사람이 리그에 나가야 돼. 좀 이게 새로운 선수들 계속 나와줘야 돼. 잠깐만, 한 기록, 야, 기록 몇 초 정도 나오는지 한번 따라와 볼까? 일단 잡지 말고 기록 몇 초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와, 저거, 우와, 라인 안 박네. 아, 우와, 라인 보소 저거? 근데 그다지 기록이 좋게는 안 나와가지고 그냥 잡을게요. <laughs> 오, 과감한 인코스. 이야, 좋았어요. 오, 역시 저렇게 공격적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게임을. 이런. 아, 져버렸다. 나이는 못 속인다. 이걸 지네. 와. 당장 넘겨주시고 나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피한다고? 방장을 넘겨주시고 본인이 나가도 방장은 자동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아, 이런 이걸 피하네. 와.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중학교 1학년 라이센스 프로 1대1 한번 해봤는데 카트라이더 미래가 밝다. 굉장히 잘해요. 중학교 1학년인데도 불구하고 제2의 문호준이 될 수도 있을 법한, 그런 건 좀 힘들겠지만 아무튼 카트라이더의 미래가 밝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